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김 사장님, 전원주택 부지로 잘 만들어져 있는 곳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나이 들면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집 짓고 살고 싶은 게 로망이잖아요. 가격이 좀 싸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떡 중에서도 싼 게 비지떡 아니것이요? 기가 막힌 꿀떡 잡수러 가셔야죠. 아주 괜찮은 걸로다가 싹 준비해뒀으니까 보시기만 하셔요. 도로 지분 있고 임야로 된 127평이 7천만 원대로 진행 중이고요.
임야라고요? 어디 산골짜기 소개시켜주는 건 아니겠죠?
저도 사진만 보고 직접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일단 돈벼락을 맞는 건지 똥벼락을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
토지 가는 길부터 한번 잘 봐봐요.
이쪽 길은 현대제철 가는 데 쪽 같은데요. 여기 주변으로 기획부동산이 판을 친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기획부동산 머리끄댕이 싹 잡아다가 삼청교육대로 쳐넣어야죠. 충남 당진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꿀맛 같은 토지를 많이 보실 수 있슈. 땅 모양이 워치게 생겨먹은 건지 지적도 좀 같이 보시고요.
오, 노란색으로 돼 있는 게 도로 같은데 도로 지분까지 있군요. 아까 지목이 임야라고 했는데 건축은 가능하겠죠?
그건 모르겠어요. 지자체에 문의해 보셔야 되고요. 건물 지으려고 만들어놨으니까 건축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당진 중심지의 북동쪽에 있고요. 주변에는 아산국가산업단지 부곡지구, 부곡리 마을이 있습니다. 근처에 북부산업로를 타면 서해안고속도로 송악 IC까지 5분이면 갈 수 있고요. 쭉 타고 가면 바로 경기도 평택 나오니까 접근성 상당히 좋습니다. 다 왔슈. 여기서 내려봐봐요. 우리 토지는 요 짝길을 타고 왔고요. 쭉 오셔서 보시면 여기 저희 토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는데요. 전쟁이라도 났나요?
기주, 지금 온 나라가 뒤죽박죽 떠들썩 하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완전히 뒤집어졌슈.
나무가 썩어 나자빠져 있고 굉장히 심각한데요. 저희가 보고 왔던 감정평가 사진이랑 실제 토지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임장은 필수적으로 와보셔야 됩니다. 아마 여기쯤이 저희 토지 경계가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요런 모습 보여줍니다. 그래도 아스콘도로가 깔려 있고요. 주변으로 낙엽이랑 죽은 나뭇가지가 있어서 그렇지 싹 치워 제끼면 깔끔할 거예요.
그냥 분위기만 봐도 오줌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주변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심령특집인가요?
오메나, 무서운 소리 하지 마셔요. 그런 소리 하기 시작하면 구신들이 뭔 얘기 하나 들으러 온대잖아요. 그럼 찬찬히 보겠습니다. 저희 토지는 저짝에 있는 큰 길도 집입 가능하고요. 토지 주변으로 경계선까지 시공이 돼 있던 것 같네요.
꿀벌님, 근데 이 차량은 뭐죠? 너무 섬뜩한데요. 이런 곳에 차량이 버려져 있을 일이 없잖아요.
그냥 차를 여러 대 소유하고 있는 부자고쭈. 타고 싶은 차를 골라 타고 다니는 사람 말이에요.
아, 그렇겠군요.
우리 토지는 요 짝으로 경계가 있고요. 앞쪽에서 보시면 맨 소나무만 잔뜩 심어져 있습니다. 평수는 99평 대략 100평 정도 될 것 같고요.
100평이면 충분히 전원주택 건축하고도 마당까지 뽑을 수 있겠군요.
그럼요.
요 짝에서 보시면 이 방향이 남향이고요.
이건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나무만 잔뜩 보여요.
아이고, 사람은 소나무 마냥 꼿꼿이 살아야 된다잖아요. 그런 의미로 매일같이 감상하실 수 있고요. 토지에는 풀구덩이만 잔뜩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디서 보니까 소나무는 맘대로 베어내지도 못한다고 하던데요. 그래서 길 가다 보면 소나무 반출금지 구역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소나무 벌목 벌채할 때는 임의로 하시면 안 되고요. 재선충병 방제 담당 부서의 현장 확인을 거쳐 재선충병 방제 계획서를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면적에 따라 다르니까 그거는 직접 확인해 보셔야겠네요. 저희 토지는 대략 100평이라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산지 전용 허가를 통해 건물 신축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건축을 하려고 해도 이웃이 없는데요. 괜히 이런 땅 받았다가 팔리지도 않으면 어떡하나요?
아주 좋은 말씀해 주셨네요. 그러니까 감당 가능한 금액에 싼 금액으로 낙찰받으시면 되고요. 도로 옆에 바짝 붙어있는 토지는 뭔 짓을 하더라도 무조건 팔립니다.
싸게만 낙찰받으면 된다는 소리군요.
그럼요. 땅 파면 돈 나오는 거 아니니까요. 이제 토지 앞쪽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게요.
가로등도 만들어져 있고 고물상처럼 뭔가 있긴 있네요. 그래도 인적이 전혀 없는데요. 있는 거라고는 쓰레기밖에 없어요.
김 사장님, 이 짝으로 와봐요. 저기서 뭔 소리가 들리네요?
어? 저게 뭐죠? 꿀벌님 친구들인가요?
아니요. 제가 또 미남이잖아요. 아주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모르겠슈. 저 짝에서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달려대는지 신기하네요.
강아지들마저 줄줄 따르다니 정말 요즘 말로 개신기하네요. 근데 여기에서 본 생명체라고는 강아지밖에 없어요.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토지는 상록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주변에는 산업단지, 주택, 농경지 등이 소재합니다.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하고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7분 걸리고요. 등고 평탄한 장방형 토지이고요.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하고 이슈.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도로가 전혀 관리도 안 되고 있고 밤에는 가로등도 안 켜줄 것 같아서 섬뜩한 기분까지 들어요. 이거 뭐 밤에 오면 귀신 나오겠는데요.
아이고, 구신 나오면 머리통을 세게 후려갈기셔요. 사실 저도 오줌 지리것이요.
근데 여기 아무도 안 사는 거 아닌가요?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사람은커녕 짐승조차 안 살 것 같아요.
기주, 그러니까 아주 조용하고 한적하게 전원생활 즐길 수 있겠네요.
공짜로 줘도 안 가지겠지만 2천만 원이나 3천만 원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겠네요.
이 물건이 얼마예요?
감정평가 금액 5,910만 4,480원이고요. 현재 2회 유찰돼서 7,796만 1,000원입니다. 주소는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부곡리 187-7 세번지 외열계 필지고요. 지목은 임야 99.82평, 도로 지분은 28.17평, 총 토지면적 127.99평입니다. 필지가 여러 개 있으니까 띄워드리는 표를 잘 참고해 보시고요.
좀 더 궁금한데요.
그러면 실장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지목 임야구역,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학교 근처라서 상대 보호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임야 중에서도 준보전산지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고요. 토지 등기상 보시면 2017년에 소유권 매매를 통해서 이전받았습니다. 밑에 쪽 보시면 근저당이 있고요. 1억 200만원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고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우리 토지는 과거에 평당 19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뒤쪽에 보시더라도 190만원짜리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 농지 같은 경우 평당 50만원, 여기는 47만원, 67만원도 있습니다. 요 앞쪽에 도로에 붙은 토지는 공장이 평당 50만원 거래가 됐습니다. 도로 지분 빼고 평당 40만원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평당 40만원 곱하기 100평 해보면 4천만원이 우리 토지의 시세가 될 걸로 예상됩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2024 타경 5 0184고요. 2025년 1월 22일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찬찬히 보시고 생각 좀 잘해보셔요. 자, 끝으로 안나 퀸드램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소신껏 이룬 성공이 아니라면, 남 보기에 좋아도 스스로가 좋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은 전혀 성공이 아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